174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선분 AB는 8, 각 B는 33도, 각 C는 49도인 삼각형에서 다음 조건들이 성립할 때 다음 선분의 길이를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AH 길이, 이것은 8 곱하기 sin 33도죠. 8 곱하기 sin 33도. 근데 0.54라고 돼 있으니까 이것은 8, 4, 32, 8, 5, 40, 4, 3. 그러면 4.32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AC의 길이는 이 49도에 대하여 AC의 길이를 X라 할 때 X 곱하기 sin 49, 이것이 AH 길이인 4.32가 나와야 됩니다. 근데 sin 49가 0.75니까 X는 결국 0, sin 49 나누면 0.75 나누는 거니까 75분의 432가 되겠죠. 그럼 이것은 3으로 먼저 나눠볼게요. 3, 1은 3, 3, 2, 6, 3, 5, 15, 3, 1은 3, 3, 42, 3, 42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25, 143, 3, 5, 5 되죠? 5 되면 125, 9, 1, 0, 8, 5, 40, 8, 2, 26 안 되고요. 7 하겠습니다. 7, 7, 5, 35, 175, 5, 0. 그러면 6, 5, 30, 6, 22 딱 되죠. 따라서 이것은 5.76이 됩니다.